햇빛이 쨍쨍! 계속해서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땐 야외 활동하기 힘들지 않나요? 그래서 좋은 경험도 하고 또 시원한 곳을 즐길 수 있는 곳이 어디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울산의 보물을 주제로 한 특별 기획전을 울산박물관에서 진행한다고 해서 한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오늘 어떤 보물을 만날 수 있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빨리 한번 만나볼게요. 울산박물관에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일 층에 보시면 울산의 보물을 지켜라 라는 타이틀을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획 전시실에서 진행된다고 하는데 함께 들어가 볼까요?
잠시만요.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박물관 특별기획전 울산의 보물을 지켜라를 담당하고 있는 이하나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전시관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이번 특별 기획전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울산의 보물을 지켜라는요, 울산에는 총 아홉 가지 보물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그 보물들의 성격과 특징을 어린이 눈높이에 맞는 놀이 체험으로 구성한 어린이 체험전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네, 정말 문화재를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빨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전시를 알차게 즐기기 위해서는 스탬프 활동지도 같이 체험을 하실 수 있는데요. 곳곳에 빈칸이 있어요. 근데 이 빈칸은 이제 하나씩 찍으면서 완성해가는 체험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럼 혹시 이걸 다 채우면 뭔가 상품 같은 게 있나요?
네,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네, 빨리 찍어보고 싶어요.
네, 그럼 같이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담당자님, 근데 이 캐릭터들이 굉장히 귀여워요.
네.
우리 산이 바다. 이게 뭔가요?
이제 어린이들이 전시를 체험하면서 이 친구들이 길잡이 역할을 해주는 캐릭터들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름을 잘 보시면 울산 바다입니다.
네, 그럼 우리 산이 바다와 함께 같이 구경해 볼까요?
네.
네, 첫 번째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이번 전시는 총 삼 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일 부는 울산의 아홉 가지 보물이 어떤 것이 있는지 어린이들에게 소개하는 코너라고 하겠습니다.
아, 이게 오늘 저희가 볼 아홉 가지 보물인가 봐요.
네, 맞습니다. 오른쪽은 실제 보물의 위치와 거의 흡사하게 배치를 해서 잘 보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하였습니다.
네, 도장도 지금 삼 층 성탑이랑 똑같이 만들어 놓은 거죠?
네, 맞습니다.
아,
이렇게 쾅 찍으시면 네, 첫 번째 스탬프 완성하셨습니다.
야! 아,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담당자님, 여기는 어떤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어, 이 코너는 이제 반짝반짝 빛나요라는 코너고요. 되게 깜깜하니까 조심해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헉, 진짜 깜깜하네요.
그쵸? 여기 지금 아홉 가지 보물이 숨어 있는데요. 그럼 제가 이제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우와, 보물들이 빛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들이 직접 손전등을 비춰서 보물의 이름도 알아보고 어떻게 생겼는지도 비춰보는 코너라고 하겠습니다.
네, 다음 코너는 어떤 코너인가요?
네, 이 코너는 보물 중에 울주 석남사 승탑이랑 울주 망해사지 승탑이 있는데요. 다 화려한 조각 문양이 특징입니다. 그 특징을 이제 어린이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다 자석판을 만들었어요. 아, 이런 승탑에는 참 다양한 문양으로 꾸몄구나라는 거를 이제 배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요 코너인데요. 간월사지 부처님 주변으로 악기가 등장하는데요. 그 악기들을 이제 공으로 물리치는 공간이라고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빨리 물리치셔야 돼요.
아, 그렇구나. <laughs> 어, 시간이 다 돼가요.
그래서 우리가 악기를 물리쳤고 숲속의 평화를 찾아준 게임이 되겠습니다.
짜잔. 음, 담당자님, 그런데 지금 도장을 거의 다 찍기는 찍었거든요.
네.
그런데 한 칸이 비었어요. 이 한 칸은 어디에서 찍을 수 있나요?
한 칸은 바로 울산박물관 이 층 역사실에서 찍으실 수 있습니다.
빨리 가볼까요?
네.
여기는 앞서 일 층과는 분위기가 조금 다르네요.
아무래도 일 층은 이제 어린이 특별전이기 때문에 좀 더 어린이들이 좋아할 만한 색감으로 구성을 했다면 이제 여기는 상설전이니까 진중한 분위기로.
여기 보물에는 표면에 사람인지 동물인지 뭔가가 새겨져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죠?
저희가 아까 일 층에서는 보물 세 점을 직접 만났다면 이제 이 층 역사실에서도 요 한 점 울산 태화사지 십이지상 사리탑을 직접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와, 열두 동물이 여기 사리탑에 새겨져 있는 거군요.
저희가 방금 태화사지 십이지상 사리탑을 보고 왔으니까요.
네.
마지막 스탬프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러분 마지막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다 찍었습니다. 선물 주세요.
자, 여기 있습니다.
어머, 키링이네요? 이 친구 제가 알아요. 산이 아닌가요?
아, 맞습니다. 네.
산이, 네, 산이 키링을 받았습니다. 네, 오늘 담당자님 덕분에 울산박물관 특별기획전 정말 알차고 재밌게 봤는데요. 이 기획전이 시월 일일까지 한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오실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 특별기획전을 통해 어린이들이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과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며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친절한 설명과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울산박물관에 울산의 보물을 지켜라 라는 특별 기획전을 다녀왔는데요. 정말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고 울산의 소중한 보물도 체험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저는 보물 블럭 쌓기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올 여름 그리고 가을 우리 자녀들과 함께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꿈의 도시 울산, 지금까지 U-Studio였습니다. 감사합니다.